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덕구의 여러 풍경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대덕구의 숨겨진 보물, 동춘당에 왔어요. 고요함이 묻어나며 고즈넉한 분위기에서 오래된 건물과 나무가 전하는 묵직한 시간이 느껴져요. 다음에 저희가 간 장소는 회덕의 메타세쿼이아 길입니다. 생각에 잠기게 되고 숨소리마저 잔잔해지는 기분이에요. 그림 같은 핑크 뮬리가 펼쳐진 이곳은 금강로하스 산호빛 공원이에요. 사진 욕심이 나서 핸드폰으로도 많이 찍고 왔어요. 다음으로는 대청댐 전망대에 가봤습니다. 물과 산의 조화가 진짜 아름다워요. 마음이 탁 트이는 기분? 이렇게 대덕구의 여러 풍경을 담아봤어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기에 이곳만큼 좋은 곳이 있을까요? 내 일상이 즐거운 대덕구.